안녕하세요. 예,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. 오늘은 예, 오월 이십구일 수요일 자정입니다. 음, 가로등이 몇 개 사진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된 것 같고 출금을 깜빡했네요. 내일 해야겠습니다. 지금 바운스 토큰 이거 상장을 했고요. 비트는 구천삼백 조금 빠졌네요. 네, 그래요. 살짝 좀 빠진 느낌이 예, 있습니다. 육만 칠천오백 정도인 것 같은데요. 일단은 육만 칠천, 그러니까 버텨주는데 좀 있으면 이제 뭐 오월 다 가고 유월입니다. 과연 유월 달에는 또 어떤 움직임이 있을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코인 얘기 몇 가지 있고요. 또 여전히 또 대한민국 얘기 또 있죠. 가볍게 보시고 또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지금 예, 운용 자산을 봤을 때 이백억 달러 돌파한 게 가장 빨리 된 게 그동안 봤던 게 지금 구백팔십오 일 만에 됐던 것들인데 이번에는 블록록에 백삼십칠 일 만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모였다는 얘기죠. 일단 모인 건 좋은데 이제 이제부터 움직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과연 여기서 어떻게 버틸지 올라갈지 한번 보시죠. 뉴욕증권거래소는 이제 뭐 추종 상품 때문에 또 협력한다고 하니까 돈 되면 다 하는 거죠. 결국 스스로 싸움이니까요. 그리고 국내에서 현물 이티에프 승인 논의가 되냐 이런 식의 있었습니다. 일단 장기적으로 보게 되면 분명히 분위기는 좋을 것 같은데 단기적으로 막 움직이겠죠. 그런 건 뭐 그렇고, 브라질에서는 현지 기업들이 중국이랑 코인으로 거래하더라 뭐 이런 식의 얘기가 있고, 홍콩 라이선스 모두 철회, 중국은 아마 조금 좀 아, 약간 거부되는 게 좀 있겠죠. 그리고 어, 미국에서 최초로 레버리지 이더리움 이티에프 이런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 일단 현물거래 시장 거-, 점유율은 올라간다 하는데 어, 일단 최고점 찍은 다음에 살짝 빠져주는 느낌이 있죠. 어, 그래요. 그리고 일단 이티에프가 나와도 어, 이더 같은 경우에는 비트 현물 이티에프가 십분의 일 전망이라고 하니까 그렇게 거래량이 그렇게 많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 일단 알트가 됐다는 그 부분이 큰 것 같으니까 또 나올 때 한번 보시죠. 될 것 같습니다. 유월, 칠월 과연 오를 수 있을지 어떨지요. 분위기 한번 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대한민국 얘기죠. 인구 얘기 뭐 다 압니다. 이천오십이 년까지도 안 걸릴 것 같지만, 아, 이제 이게 곧 현실이죠. 일 년, 이 년, 삼 년 가면서도 계속 예, 느낌이 올 것 같습니다. 출산율 이만 명 붕괴 당연한 얘기고요. 영 점 칠도 많겠죠. 지금 음, 그래요. 분위기 좋지 않은데 계속 지금, 아, 출산 뜨고 있습니다. 그냥 천차만이 이런 형태로 그냥 가다가 어느 정도까지는 하락을 하겠죠. 뭐 어쩔 수 없는 현실인 것 같고요. 지금 돈 풀면 된다는 소리가 있는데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죠. 돈 풀어서 될 일이면 그냥 돈 찍어내면 됩니다. 말도 안 되는 얘기인 것이고 다들 아는 얘기죠. 아, 한국 물가가 일본보다 더 비싸군요. 그래요. 이런 것도 이기네요. 참 안타까운 그런 상황입니다. 다 뭐 그냥 다, 다 열심히 일하고 또 누구 그래야 되는데 누구는 놀고 돈 똑같으면은 그럼 다 놀죠. 그죠? 그래가지고 이게 뭐, 어, 특정 당이 얘기하는 그런 것 같은데 좀 안타까운 그런 얘기입니다. 종부세 완화 뭐 이런 식의 얘기도 있고 뭐 그래갖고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. 부산으로 오시면 됩니다. 삼성전자 러브콜. 정치인들이 기업을 유치하기 위한 그런 식의 행동을 해, 하는 게 그게 옳지 않나 싶은데요. 네, 이런 걸 하는 것이 결과적으로 국민에 도움되지 않나 싶은데 지금 삼성은 지금 가장 처음으로다가 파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이젠 삼성도 사-, 파업을 하는 그런 시대가 왔군요. 어, 그래요. 또 있고 요즘 말 많은, 예, 여자 장교가 훈련생을 가혹해서, 아니, 가혹하게 고문해가지고 죽인 그 사건입니다. 지금 사망을 했죠. 결국은. 거기 상당히 너무 심했는데 그러니까 이걸 묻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 당연한 얘기죠. 군대나 뭐 다 똑같죠. 어디든 그냥 묻어보려고 한 건데 밝혀진 것 같습니다. 아, 그런데 결국 또 이제 그, 아니 살인범인데 어떻게 보면은 <laughs> 오히려 살인범을 또 이렇게 또 심리 상담해주려고 하니까 그놈의 스윗한, 예, 그, 그, 그런 인간들이 하여튼간에 이게 참 어, 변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. 이게 예. 재수없게 걸렸다 뭐 그런 식으로 <laughs> 그냥 치부될 것 같아서 대한민국 분위기가 이렇죠 지금. 음, 그리고 지금 여전히 많은 갈등이 있는데 계속 이걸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 바뀌어요. 이건 가만히 있으면 더더욱 올라오는 게 또 그쪽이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있고, 아, 다행인 건 그나마 대학교의 이런 예타에서 어, 그래도 소수의 사람들이지만 이런 식으로 다 분위기를 계속 어, 인지를 하면서 뭐 동국대건 건국대건 이런 식으로 뭐 성균관대 서울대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현재 분위기를 파악을 하는 거죠. 근데 이거 아, 뭐 여자는 져줘야지 뭐 그딴 소리를 했던 건 사실은 우리 미스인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. 근데 그걸 또 현실에서 또 말하기는 어렵지만 이런 식으로 계속 사람들한테 인식이 되어주지만 그래야지만 조금씩 바뀝니다. 정말이에요. 과거랑은 이젠 다르다 이 얘기입니다. 예, 뭐 농촌 총각만 그냥 국제 결혼하는 게 아니라 진짜 눈 들었다. 이게 맞죠. 이렇게 돼야 돼요. 분명히 이렇게. 그래야지만, 그래야지만 제대로 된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은 너무 위험해요. 그리고 음, 이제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자연스럽게 의견을 나누면서 이러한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되어야지만, 그래야지만 조금 더 좀 나은 생활을 할 수가 있겠죠. 억지로 당하면서 결혼할 필요는 없어요. 진짜로. 그렇습니다. 이게 좀 황당하더라고. 집 나간 지 오 년 된 아내한테, 아니, 집을 나갔어요. 오 년 지났어. 같이 안 사니까 이혼하자 하니까 오 년치 부양료를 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말이 되는 소리인데 이게 말이 된대. 그러니까 너무 어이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아마 자기 딸내미 때문에 할아버지 판사가 이렇게 한 건지 아니면 뭐 결혼 못한 옆판사가 그냥 다 망하라고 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있다고 법이 있다니까요. 근데 결혼하겠냐고 이거를. 어이가 없는 거죠. 결국은 이렇게 초식남을 만드는 게 지금 대한민국 현재가 아닌가 싶습니다. 참 안타까운 상황이죠. 분명히 사랑을 하고 사랑을 받는 건 정말 소중하고 좋은 건데 그렇게 할 수가 없게 만들어 버리니까 너무 안타깝죠. 그거 다른 얘기입니다. 뭐 백억 원대 아파트인데 층간소음. 아니 떠든 건 윗집인데 아랫집이 집행유예를 받았네요. 어이가 없는 경우고.
가정통신문의 러시아어. 우리나라 오면 한국말 좀 배우면 좋을 텐데 참 그런 상황입니다. 로마면 로마 법을 따르는 게 맞지 않나 싶은데 이런 것 같고요. 이게 황당하더라고. 예전에 한번 춘천시청의 공무원들 그만두지 말라고 자기 이름 붙여가지고 나무를 심으라고 해서 나무, 나무를 심었단 말이에요. 이렇게. 그래놓고선 아, 신입 공무원들이 어, 내 자기 이름을 걸고 나무를 심으면 자긍심을 느껴가지고 그만두지 않겠지. 싹 다 그만뒀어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틀딱 같은 이런 거지 같은 걸 기획한 사람이나 아무도 안 말린 사람이나 그런 썩어 정신 나간 공무원들이 아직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인간들이 있는 한 안, 이건 안 변한다니까. 죽어야 끝난다고 이거는. 근데 진짜로 실력 있는 사람, 한창 베테랑 이런 분들만 떠난단 말입니다. 이게, 이게 큰 문제예요 정말로. 참 안타까운 대한민국이죠. 이상입니다. 분위기는 뭐 그렇습니다. 조금 빠졌는데요. 일단은 뭐 유월달 한번 봐야겠죠. 앞으로 또 이렇게 기대가 됩니다. 한번 더 지켜보시죠. 돈들 많이 버시고요. 내일도 또 화이팅 하시죠. 감사합니다.